자, 오늘 죽음 늑드루를 좀 해봤는데 드루이드 자체가 현재 비주류 캐릭터잖아요. 그래서 저도 오랜만에 해봤거든요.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나름 뭐 준수한 재미를 가지고 있네요. 어, 역시 늑드루는 좀 강하고 세니까 한번 안 해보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생각나신 분들은 한번 플레이해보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무기는 지금 죽음을 쓰긴 썼는데 혹시 오랜만에 또 오신 분들은 잘 모를 수 있으니까 제가 다시 설명드리면은 예전에는 어, 늑드루 종결 무기가 무덤 강탈자였거든요. 무덤 강탈자. 그게 왜 종결 무기가 무덤 강탈자였나? 예전에는 분노, 요 분노 스킬의 공속이 무게만 적용을 시켰어요. 근데 패치를 해가지고 방어구에도 적용이 되도록 어, 패치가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바뀌니까 방어 공속이 적용되니까 굳이 무게 공속 물론 있으면 좋겠지만은 어, 무게 공속이 없어도 충분히 어, 방어구에서 공속을 챙겨주면 되기 때문에 쓸 수는 있다. 대표적으로 죽음이죠. 죽음. 죽음이라는 룬워드는 옵션이 뭐 강타도 있고 치타도 있고 매우 매우 좋은 옵션임에도 불구하고 예전 같은 경우는 뭐 바바리안도 그랬지만은 어, 공속 옵션이 없어가지고 상대적으로 사용을 못했던 아이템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방어 공속이 적용되니까 죽음을 쓰면은 어, 공속을 충족시켜주면은 매우 매우 강력한 어, 세팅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늑드루 무기로는 죽음이 뭐 가장 좋다 라는 얘기도 있을 정도로 현재 각광을 받는 어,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 다음에 이 죽음도 종류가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챔피언 X작 죽음 있고, 저처럼 디캐피테이터 어, 여기다 만드는 것도 있고, 뭐 글로리 X에다 만드는 것도 있고, 여러 종류 이렇게 만드는데 저는 일단 디피티케이터에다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보통 공속을 우리가 삼 프레임으로 많이 맞추는데 그 삼 프레임에 대한 요구 공속에 대해서는 제가 어, 따로 옆에다가 어, 메모를 해 놓을게요. 현재 어, 디캐피테이터 어, 여기는 삼 프레임 요 공속이 구십구 공속을 맞춰야 돼요. 스탯부터 어, 먼저 봅시다. 어, 스탯부터. 힘은 지금 계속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힘을 투자하면 투자할수록 데미지가, 분노 데미지가 더 올라가기 때문에 힘을 가급적 더 투자할 수 있는 만큼 계속 올려주시면 되고, 민첩도 지금 스왑으로 스래셔를 끼고 있는데 요 요구치에만 충족시키든지 아니면은 나는 뭐 다른 거 쓸 거면은 더 낮아도 상관없거든요. 어차피 용혼이라든지 어, 요런 걸 통해서 명중률이 어느 정도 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 민첩은 보통 본인의 아이템 차용치 아니면 뭐 조금 소폭 투자하든지 그런 식으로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활력도 좀 제가 초반에 좀 투자를 했는데 이게 활력 수치가 변신 상태에서 지금 한 어, 밖에 나가면 이천삼백 정도 나오거든요. 활력 일당 생명력 이밖에 안 오른대요. 그래서 생각보다 투자 대비 효율이 좀 떨어지는 편이라 가지고 물론 활력을 찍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왕이면은 좀 효율이 좀 더 높을수록 좋잖아요. 그래서 힘에다 더 투자한 게 낫지 않겠나 해서 현재는 힘에 투자하고 있고, 또 활력도 너무 낮으면 안 되니까 한 뭐 이천에서 이천오백 정도면은 웬만하면 지옥에서 거뜬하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 수치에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력은 당연히 하나도 안 찍었죠. 그 다음에 뭐 저항력은 좀 맞춰야 되는데 제가 저항력을 지금 좀 많이 못 맞춰가지고 어, 요 상태고, 저항력도 좀 신경 쓰셔야 돼요. 아무래도 근접해서 때리다 보니까 저항력이 좀 빠지니까 많이 아프거든요. 그래서 저항력에 좀 신경을 써달라. 그 다음에 고급 통계 같은 경우는 현재 요런 쭉 상태가 있고, 음, 요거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아이템 봅시다. 무기는 아까 설명드렸듯이 뭐 죽음 디캐피테이터 어, 여기다 만들었고, 이게 공격 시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빙하가시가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때리면서 몹들을 또 얼려줘요. 어, 그래서 요것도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명중률 보너스, 뭐 데미지는 당연히 좋고, 그 다음에 이 아이템을 쓰는 이유가 가장 큰 이유가 강타가 오십 퍼센트나 붙어있죠. 그래서 강타가 높게 붙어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다인방에서도 사냥이 잘 되더라. 그 다음에 치명적 공격도 높게 붙어있고, 그리고 요거는 뭐 당연하겠지만 에테에다가 만들기 때문에 데미지도 막강하게 높습니다. 마법이 또 붙어있기 때문에 어, 따로 뭐 장비에서 마법을 따로 안 챙겨도 되더라. 어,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아까 제가 구십구 공속을 맞춰라 그랬죠. 그래서 일단은 장갑은 안수 장갑을 썼어요. 어, 요거는 이십 공속 붙어있고, 그 다음에 악마에 대한 추뎀 더 넣어줄 수 있죠. 그 다음에 어, 저항력이 좀 부족하다 그랬는데 깨알같이도 화염저항을 또 챙겨줄 수 있기 때문에 어, 안수를 쓰는 것도 있고, 뭐 다른 방법으로 공속을 좀 챙겨줄 수 있으면 오우거 장갑이 또 데미지 면에서 상당히 많이 높아질 수 있죠. 아니면 뭐 강타 크랩 장갑이라든지 어, 그런 대체품들이 있으니까 그거는 선택적으로 쓰시면 되고, 어, 신발은 선혈기수가 당연히 졸업입니다. 어, 대체품이었기 때문에 선혈기수 그대로 쓰시면 돼요. 강타, 치타, 뭐 상황, 근접 캐릭터한테는 선혈기수가 가장 좋죠. 어, 투구는 지금 탈퇴 뚜껑을 이렇게 썼는데, 투구도 선택지가 총 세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귀염 투구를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데미지 면에서는 귀염 투구가 가장 좋아요. 강타가 제일 높게 붙어있기 때문에. 근데 귀염 투구에는 스킬이 없기 때문에 변신 스킬을 우리가 맞추기가 좀 빠듯하거든요. 보통 우리가 변신 스킬을 삼십삼 레벨을 맞추잖아요. 근데 귀염 투구에는 어, 변신 스킬이 없으니까 고민을 좀 해봐야 된다. 물론 방법은 있어요. 어, 수압으로 저는 지금 어, 투지 스래셔 쓰고 있지만은 여기다가 모심을 쓰고 그 다음에 방패에다가 용방패 써가지고 총 오 스킬을 맞춰주면은 삼십삼 레벨을 찍을 수 있겠죠. 쉽게. 어, 그러다 보면은 뚜껑에다가 귀염 뚜껑을 쓸 수 있다. 어, 그런 방법이 있어요. 그거는 본인이 선택적으로 쓰시면 돼요. 저는 탈퇴를 썼습니다. 탈퇴 썼기 때문에 변신 기술 플러스 오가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어, 변신 기술 삼십삼 레벨 맞추기도 좀 편했고, 그 다음에 여기도 강타가 이십오 퍼센트나 있어요. 귀염에도 삼십오 퍼센트지만 탈퇴도 강타가 이십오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십 퍼센트 차이인데, 어떻게 보면 크다면 크고 작으면 작다면 할 수 있지만 십 퍼센트 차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어느 정도 챙겨줄 수 있어가지고 밸런스로 생각하면은 어, 탈퇴가 더 낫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 다음에 여기에 당연히 드루이드 전용 투구에다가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스킬을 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분노 삼짜리에다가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메인으로 쓰는 게 분노 기술이잖아요. 그래서 분노 삼짜리에다가 하시면 되고, 그 외에 뭐 팀 뭐 빙결안대, 어, 빙결안대 있으니까 칠흑서리도 뭐 굳이 안 챙겨도 상관없어요. 저는 챙겼긴, 챙겼긴 한데 어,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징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늑대 상태에서 사냥을 하고 있으니까 징표는 늑대 징표를 자동으로 발동이 되잖아요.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명중률 보너스 또 옵션이 있기 때문에 명중률도 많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뭐 최대 생명력 옵션도 어, 있으니까 피도 많이 올라가겠죠. 그리고 이제 고민간 징표가 있는데, 고민간 징표의 장점이 물리 피감도 올려주지만 공속 보너스가 또 이십오 퍼센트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따가 또 다시 설명드리는데, 구십구 공속을 맞추기 위해서는 투구에서도 공속을 또 챙겨줘야 돼요. 그래서 고매 징표를 쓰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저처럼 그냥 폭발적인 속도 쓰는 방법, 요렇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제가 수압 설명할 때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가 또 뭐가 있냐면은 당연히 잘날 뚜껑이 있겠죠. 어, 근데 잘날 뚜껑은 탈퇴랑 귀염 투구에 비해서 데미지가 많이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그냥 초반에 가성비로 어, 쓰신다 생각하고, 가급적이면은 탈퇴 또는 귀염 투구를 선택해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갑옷은 요것도 뭐 선택지가 몇 개가 있죠. 뭐 인내를 쓰는 방법, 어, 인내를 쓰면 아무래도 데미지 면에서 이득을 좀 많이 보겠죠. 그 다음에 저처럼 투지 갑바를 쓰는 방법. 투지는 당연히 변신 상태에서 텔포가 안 되는 가장 치명적인 단점이기 때문에 달리기 속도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달리기 속도가 또 높게 붙어 있고, 그 다음에 공격 속도도 죽음을 꼈을 경우 방어구에서 공속을 최대한 챙겨야 되는데 갑옷에서 또 사십이나 챙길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좋죠. 그 다음에 뭐 깨알같이 모든 장력 붙어 있어가지고 어, 투지도 괜찮은 것 같더라. 그 다음에 벨트는 베르둥고를 사용했습니다. 요거는 뭐 회복 속도 있고 활력 있고 그 다음에 물리피감이 있기 때문에 베르둥고가 제일 낫겠죠. 뭐 그 다음에 이제 액세서리는 목걸이는 대군주 진노가 가장 딜이 잘 나오기 때문에 대군주 진노 무조건 쓰시면 됩니다. 모든 기술이 있고 그 다음에 공격속도 이십이기 때문에 공속도 맞추기도 편하죠. 그 다음에 뭐 치명적 공격 올려주니까 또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깨알같이 번개장도 올려주니까 또 저항력 맞추기도 편하고, 그래서 쓰면 되고, 반지는 반지도 좀 선택지가 몇 가지가 있는데 어차피 탈퇴해서 빙결안대 옵션이 있으니까 굳이 칠흑서리를 안 써도 되긴 해요. 어 근데 칠흑서리를 쓰는 이유가 명중률이랑 민첩 때문에 명중률 보너스 그 명중률 올라가는 게 너무나도 커가지고 칠흑서리를 어, 넣어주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 냉기 흡수 옵션이 있어가지고 냉기장이 좀 낮아도 어느 정도 냉기 저항에 대해서 좀 상쇄가 되거든요. 그래서 칠흑서리를 한 개 또는 아니면은 쌍칠흑서리를 쓰는 방법도 있고, 어, 명중률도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어, 그거는 본인이 선택적으로 쓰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일단 한쪽에 칠흑서리를 썼고, 다른 한쪽에는 그 저항력이 좀 잘 붙어 있고, 그 다음에 아니면은 뭐 피흡이라든지 흉포함 경로를 통해서 우리가 피흡을 땡기긴 한데 그냥 상시 피흡 상태가 아니잖아요. 가끔 저도 흉포함 경로를 끄고 다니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 그럴 때를 대비해서 피흡을 좀 챙겨주면 좋고, 스탯이 좀 잘 붙어있고 저항력이 잘 붙어있는 뭐 그런 거, 당연히 패캐는 없어도 되겠죠. 어, 패캐는 어, 그런 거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부패닝도 괜찮아요. 어, 부패닝. 부패닝은 약간 뭐 데미지 면에서 크게 이득되는 게 없는데 타격 시마다 돌개바람이 나가는 것도 있고, 그리고 지금 독장이 좀 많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깨알같이 독장도 좀 많이 올려주니까 살짝 저항력의 밸런스를 좀 맞출 수 있어가지고 부패링도 선택지가 될 수 있더라. 어, 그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왑으로는 콜트함을 써도 되긴 한데, 콜트함을 쓰면은 인간 상태에서 다시 함성을 지르고 다시 변신 상태에서 또 이동하고 또 콜트 지를 때는 인간 상태에서 변신해가지고 어 약간 번거롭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반적으로 드루이드는 어, 늑드루 같은 경우는 콜트함을 잘 안 써요. 어차피 피도 많기 때문에 변신하면 피가 엄청나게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어떤 걸 많이 쓰냐, 오심이랑 용호방패를 써가지고 변신 스킬을 좀 맞출 수가 있어요. 그러면 변신 스킬 맞추면 좀 편하니까 저처럼 탈퇴를 안 쓴다든지 아니면은 뭐 변신 기술참을 안 쓴다든지 그런 방법이 있겠죠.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제가 여기서 지금 공속을 구십구를 맞춰야 되는데 여기서 이십, 목걸이에서 이십, 그 다음에 갑바에서 사십, 그러면 팔십이거든요. 나머지 십구 공속이 모자라 가지고, 그렇다고 곰의 징표를 쓰자니 좀 귀찮아 가지고 스킬도 지금 안 찍었거든요. 곰 스킬 안 찍어가지고 어 너무 번거로워 가지고 일단은 투지로 스왑으로 때려가지고 폭발적인 속도 버프를 받은 상태에서 지금 메인으로 돌린 다음에 죽음으로 때리고 있는 어, 그런 세팅을 가져갔습니다. 스래셔가 지금 공속이 제일 빠르잖아요. 어, 그래서 여기다가 만든 투지를 스왑으로 쓰고 있더라. 요것도 뭐 선택입니다. 어, 그렇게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인벤에는 당연히 물리 데미지 기반이기 때문에 물리 파괴참을 당연히 껴줘야 되죠. 그래서 물리 파괴참 넣고, 그 다음에 요거 어, 늑대인간 삼십삼 레벨을 맞추기 위해서 본인의 아이템 장비를 고려한 다음에 변신기술 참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가장 좋은 거는 변신기술에 달려가 붙은 게 가장 좋고, 없으면 뭐 있는 거라도 써야죠. 그 다음에 뭐, 뭐 매거래 참이란지 아니면 본인이 필요한 저항력 참, 매찬이 부족하면 매찬 참, 어, 아니면 뭐 달려참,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잘 넣어주시면 됩니다. 인벤은 본인 선택이에요, 그것도. 그 다음에 드루이드 햇불하고 애니참, 어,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킬을 봅시다. 스킬은 자, 변신은 당연히 변신술 만땅, 그 다음에 늑대인간 만땅, 그 다음에 분노 만땅, 어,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늑대인간은 삼십삼 레벨 맞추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소환 쪽은 이거는 아이템 때문에 올라간 거예요. 후구에 지금 어, 가시용은 있어가지고 아이템 때문에 올라간 거, 이건 안 찍어도 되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회색곰까지 찍어가지고 회색곰을 소환해서 데리고 다니고, 이게 그래도 생각보다 몸빵을 좀 해주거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울버네리 심장 요거를 만땅을 찍어가지고 요거 찍으면 명중률도 엄하게 올라가거든요. 공격도 올라가고. 그래서 요거를 소환시켜서 데리고 다니면 됩니다. 뭐 스킬이 남을 건데 요 남는 스킬을 또 어떻게 분배, 분배를 해야 되냐. 저 같은 경우는 곰탱이를 좀 더 몸빵을 좀 세우려고 곰탱이 쪽에 좀 신경을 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회색곰을 피통을 좀 늘리기 위해서 이 시너지인 강포한 늑대를 어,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회색곰의 피통이 좀 늘어나요. 그래서 이렇게 남는 스킬을 여기다 투자했고, 아니면은 원소 쪽에다가 여기 라인을 타요. 허리케인까지. 허리케인까지 쭉 라인을 탄 다음에 어, 허리케인을 쓰는 방법도 있거든요.
이 허리케인을 쓰면은 지금 현재 제가 팔십일 레벨이니까 한 구십 원짜리 되면은 총 여기다가 제가 한 오 포인트 줬으니까 대략적으로 한 십오 포인트 정도 남아요. 여유가 돼요. 구십 레벨 기준으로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투자할 수 있는데, 허리케인을 쓰면은 주변의 몹들을 또 냉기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느려지게 해줄 수 있, 있으니까 내가 상대적으로 어, 싸대기를 때리기가 좀 편하겠죠. 주변의 몹들을 얼려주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 허리케인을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라인을 탈라니까 좀 포인트 다섯 개도 낭비를 좀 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지속시간이 좀 짧아요. 어, 지속시간 짧기 때문에 어, 만약에 이쪽으로 갈 거면은 허리케인을 한, 한 개만 찍어주고 어, 지속시간을 늘려주기 위해서는 이 회오리 갑옷에 또 투자를 하시면은 됩니다. 그러면 회오리 갑옷도 뭐 가끔가다 써줘도 되겠죠. 아마 금방 꺼질 것 같긴 하지만은. 마지막은 이제 용병인데, 용병도 선택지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뭐냐, 당연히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이막용병을 쓰는 방법이 있죠. 이막용병을 써가지고 무기에 따라 또 몇 가지가 선택지가 있어요. 보통 무기를 가장 우리가 번뜩이면서 생각나는 게 사신의 종설이잖아요. 그래서 사신의 종설을 써가지고 노화저주를 통해서 또 데미지를 좀 더 넣어주면 되지 않겠냐, 그렇게 생각하는데, 실제로 이막용병에 사종을 지어주고 사냥을 하면은 변신 상태에서 이게 텔포가 안 되니까 가장 큰 단점이잖아요. 텔포가 안 되니까 이 용병이 뒤따라오다가 사종의 노화를 제대로 효과를 못 줘요, 캐릭터한테. 어, 그래가지고 일반적으로 사종 용병을 잘 안 씁니다. 어, 이게 생각보다. 만약에 텔포가 되면은 당연히 사종 용병이 최고가 되겠죠. 그러면 어떤 용병을 쓰냐? 사종 대신에 무공 용병을 써줘요. 무공 용병. 무공은 송고오라를 통해서, 송고오라가 범위가 좀 넓잖아요. 송고오라를 통해서 몹들의 반각을 시키기 때문에 내가 싸대기를 때렸을 때 좀 잘 박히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무공 용병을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선택지가 어떤 거냐면은 자존심을 쓰는 방법도 있겠죠. 어, 자존심을 쓰면은 집중 오라를 통해서 캐릭터가 또 오라 버프를 또 잘 받기 때문에 표시상 뜨는 데미지는 미세 플러스 집중까지 버프를 받으니까 데미지를 많이 뜰 거예요. 어, 그래서 그렇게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 뭐 당연히 그렇게 쓸 경우 뭐 갑바는 뭐 명굴 또는 인내, 투구는 뭐 치료 또는 뭐 귀염 투구 뭐 그런 식으로 가져가면 되겠죠. 근데 저는 확실히 사냥을 좀 해보니까 본인이 카생을 좀 많이 돈다, 아니면은 뭐 스타일이 성체를 좀 많이 돈다, 그럴 경우는 저주에 너무 취약하거든요. 그래서 오막용병을 써봤어요. 오막용병도 선택지가 됩니다. 오막용병을 쓰면은 당연히 쌍수로 역병을 들겠죠. 그러니까 역병을 써가지고 이 역병의 정화오라가 합산이 되기 때문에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십오 레벨, 십오 레벨이니까 총 삼십 레벨 정화오라가 저한테 버프를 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저주를 진짜 빨리 풀어줍니다. 거의 한 일 초 만에 거의 저주를 풀어주는데, 이게 왜 도움을 되냐, 드루이드가 앞에서 어, 카센 같은 경우 막 앞에서 사냥을 할 때 저주를 거는 애들 있잖아요. 걔네들이 저주를 걸어주면은 상당히 아프더라고요. 특히 뭐 피해 증폭 저주라든지 아니면 저항감소 저주라든지 뭐 노화 저주도 그렇고. 그래서 안 그래도 근접해서 때리는 캐릭터인데 저주까지 받으니까 조금 어, 어렵더라. 어, 그래서 이 쌍, 쌍역병 용병을 쓰면은 저주도 금방금방 풀어주기 때문에 생각보다 효과가 좋았어요. 어, 그래서 어, 이렇게 저도 오막용병을 활용을 해봤고, 갑옷은 명굴 썼죠. 피해를 좀 챙겨줘야 되기 때문에. 어, 근데 레벨이 좀 높으면은 굳이 명굴이 아니고 인내 써도 충분히 버틸 겁니다. 그 다음에 투구는 슬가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본인이 좀 강타를 좀 더 넣겠다 그러면은 귀염투구 넣으시면 되겠죠. 그 귀염투구 쓸 때 여기다 뭐 참장 넣어주시면 좋, 좋겠죠. 어, 그렇게 쓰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여기 와서 일단은 투지 버프를 좀 받아야 되니까 저는 투, 수압으로 투지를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수압 상태에서 때려줘. 때려주면은 이제 투지 버프를 받겠죠. 어, 받았죠? 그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용월이랑 곰탱이 이런 거 소환시켜주고, 워낙에 지금 강타랑 치타가 높게 붙어 있어가지고 뭐 일 인방은 크게 어려움은 없어요. 어, 제가 칠십 레벨부터 카생을 돌아봤는데 레벨이 낮음에도 불구하고 카생 사냥이 잘 되더라고요. 데미지가 좋아서 그런지. 근데 문제는 이제 조금 몸빵이거든요. 몸빵. 그래서 아까 설명드렸듯이 뭐 저항력 이런 것도 좀 챙겨줘야 되고, 그 다음에 저주에도 좀 신경을 써줘야 되고. 아, 이게 텔포가 안 되는 게 가장 큽니다. 카생을 갈 때도 이 불길의 강 지날 때만 몇 분이 걸려. <laughs> 어, 뚜벅이다 보니까 불길의 강 지나는 데만 이미 지금 한, 한 이, 삼 분 걸리지 않나? 근데 오랜만에 늑두를 하잖아요. 어, 뭐 아주 재밌다까지는 아닌데 나름 뭐 준수하게 소소한 재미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막 저주 맞아도 막 풀려요. 바로, 어, 바로바로 풀려요. 자, 지금 저주 걸렸죠? 바로 풀렸죠? 어, 이렇게 저주 걸리면은 바로바로 풀어져요. 늑두루 무기 종교는 지금 죽음입니다. 죽음. 어, 아까 제가 초반에 설명드렸다시피 그때는 공속이 무기 공속에만 적용되던 시절은 무덤 강탈자가 최고였는데 지금은 방어구 공속이 적용되다 보니까 죽음이 제일 좋아요. 죽음이. 오우, 용병. 활력 포션, 활력 포션. 이게 폭발적인 속도 버프랑 그 다음에 이 흉포한 경로 버프, 여기도 이동 속도가 올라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이동 속도 좀 빨라, 빨라요. 어, 그 다음에 제가 갑바 지금 투지 갑바 끼고 있죠. 어, 폭발적인 속도, 그 다음에 투지 갑바, 그 다음에 흉포한 경로. 어, 요것 때문에 이동 속도 장난 아닙니다.
자, 디아를 잡아봅시다. 자, 디아는 요런 보스 몹들은 진짜 빨리 잡습니다. 제가 우버도 잡아봤는데 우버도 잘 잡고 당연히 햇불도 딸 수 있어요. 세팅 좀 방어도 좀 피뻥 좀 시키고 그러면은. 자, 강타 팍팍 터지죠. 이렇게 아이템 안 나오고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됐죠?